혹시 넬이라는 가수 아세요?
그것 때문에 이거 지은 건데.
음, 너무 좋아요.
어, 넬 좋아해요?
네, 그럼요. 기억을 걷는 시간인가?
어, 한 팀 온다.
어, 온다, 온다. 온다. 어떡해, 큰일 났다.
어, 한 팀 온다.
님 다, 님 다 늦었어요. 어떡해요? 미안해요.
어, 수고했어요.
나 내릴 수가 없어.
넬 노래 기억을 걷는 시간밖에 몰라요?
그거랑 Losing Control이랑 백색 의상이랑.
어, 이 사람 뭐야? 제가 넬을 서태지 때문에 알게 됐는데,
아, 그래요? 왜요? 무슨 상관이에요?
서태지 회사에 있었어요.
아, 넬이?
네, 서태지가 넬한테 날개를 달아줬죠.
요. 아, 그렇구나. 사실 노래만 알고 어떻게 생긴지 잘 몰라요.
어허, 그럼 탈락, 탈락,
어허, 탈락. 노래만 주구장창 듣고 어떻게 생긴 사람이지? 이렇게 찾아보진 않았어. 근데 약간 머리가 길었던 것 같기도 하고.
탈락, 탈락, 탈락.
오케이. 근데 저 뭐에서 탈락한 건데요?
넬 얼굴을 모른다는 거에서 탈락.
아, 오케이. 오늘부터 알아보면 되지 뭐.
제 그, 어, 그, 솔직히 티엠아이지만 이상형이 넬 좋아하는 여자였거든요.
응. 아, 그래요? 나네?
넬 노래를 좋아하는 여자.
맞아, 넬 노래 너무 좋아. 근데 이 얼굴 몰라서 탈락했구나. <laughs> 유감.
탈락.
탈락. 아싸, 다행이다.
아싸?
와, 씨, 큰일 날 뻔했네.
맞아요. 그러니까 넬 얼굴 안다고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와, 이상형 될 뻔했네. 배그는 자신감이라 했는데
저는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.
우리 자신감을 한번 가져보고 해요.
어, 싫어요.
왜요? 왜 내가 하는 거 싫대? 내가 내 얼굴 몰라서 그래요?
맞아. 정확해. 탈락.
아, 나, 야, 기다려. 나 보고 온다.
탈락, 탈락했다고 했을 때 좋아해서 서운했거든요. 솔직히.
그게 무엇이 중요한데. 나 얼굴 보고 올게요.
괜찮아요. 무시하세요.
검색 중. 혹시 치킨 먹으면 부탁 하나 해도 되나?
어, 뭔, 뭔 부탁이요?
치킨 먹으면
먹으면?
영상을 올려도 되는지.
어, 유튜버세요?
유튜버라고 하기는 좀 <laughs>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
예?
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민망하고.
아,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?
네네.
근데 아쉽게도 이 영상이 올라갈 수가 없겠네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왜요?
치킨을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쉽게 된.
아이, 저런.
아이처럼
저런. 그치만 원이 좋은걸? 나쁘지 않은데?
저는 그리고 유튜브에 한번 벌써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,
그래요? 어디 가면 볼 수 있어요? 구경 갈래요.
해안 유튜버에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
진짜요? 구경 갈래요.
일단 들어갑시다. 껴야 돼, 어쩔 수 없어.
우리는 할 수 있다.
치킨 다른 사람, 다른 사람이랑 꼭 먹고 유튜브에 그 영상 올리길 바랄게요.
어, 뒤에 연, 연막 사운드. 네. 알겠어요.
이번, 이번 판은 죄송해요.
아니, 아니,
유튜브 흥해라. 아자아자 화이팅.
아자, 아자. 어, 연, 어, 왜 이거 사람. 어,
어, 어, 씨, 에미사였네. 살려줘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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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살려줘. 야, 뭐해? 아, 두 번째 기절. 선생님 미쳤어요? 저기요. 이번 판 치킨을 먹으면 유튜브를 올려도 되나요? 이렇게 말씀하셔놓고
아니, 그게.
냅다 수류탄을 던져버리니까 뭐 할 말이 없네.
그, 연막탄인 줄 알고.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이-
진짜 재미, 재밌다. 되게 재밌으신 분이었네요. 와, 어이가 없.
아니, 진짜 제가 배그를요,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, 미안해요.
못된 것만 배워갖고.
<laughs> 아니에요. 아니, 진짜 저는 살리고 싶었다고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같이 합시다.
아, 감사합니다.